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함평에 왔습니다. 토요일, 일요일 전국 막바지 전시회와 판매전이 있어서 함평에 왔는데요. 함평에 제가 전시회 출품도 매다분 하고요. 그리고 제가 판매장에 들고 온 난초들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중합중투 진주수도 있고요. 색감도 좋고 엽이 깔끔합니다. 그리고 삼반, 항산반화 동년도 있습니다. 또 진주수 종자목도 있고요. 예쁜 신라도 있습니다. 백복류나 파운 엽이 좋네요. 그리고 하영소심, 칠옥소심, 신불도 있고요. 신라 종자목도 있습니다. 항산만화 동년도 깔끔한 작을 들고 와봤습니다. 그리고 예맹 황금달인데요. 항산반 무늬가 금계 산반입니다. 항상 산반화가 금계 산반화로 핍니다. 그리고 국내산 호피 나무도 있네요. 호피반 정일품도 있는데요. 입장수 9장입니다. 그리고 백복륜 초가도 가지고 왔고요. 수채색설 한 장도 있습니다. 그리고 7호 가영소심 성강화도 짝이 깔끔합니다. 무명소심 아니 무명중투도 있는데요. 색감이 정말 좋습니다. 두화색설 원행두도 있습니다. 주거마 화성도 있고요. 1호라 꽃 일경이 달린 1호라도 가지고 왔습니다. 무명중투도 있고요. 신라도 또 가지고 와봤습니다. 삼반중투 무명입니다. 무명중투도 가지고 왔고요. 수채색설 원행두 종자목입니다. 라사지가 잘 들은 단엽도 있고요. 단엽복륜 신라 자기 깔끔하고 좋습니다.
무명중투 세촉에 24만원입니다. 복륜복색 천일도 가지고 왔는데요. 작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연화동자 꽃이 일경 있고요. 호피밭도 있습니다. 중투와 소심 성경도 있고요. 작 상태가 정말 좋네요. 이렇게 제가 판매를 하려고 함평에 들고 왔는데요. 필요한 품종이 있으면 전화 주십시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